저는 지금 마티즈를 보러 가려고 나왔습니다. 지난번에 마지막 영상이 마티즈 고장나서 입고한 영상이었는데, 제가 상황 정리를 좀 해보자면 어느 날 마티즈가 시동이 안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스타트 모터가 안 돌았어요. 그래서 저는 단순하게 아, 방전이 됐구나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발전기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어, 얘가 충전이 안, 안 돼서 방전이 됐구나, 그냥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알터 문제라고 혼자 이제 딱 진단을 내리고 어, 카센터를 딱 갔는데 거기서 다른 배터리로 이렇게 점프를 해서 해도 시동이 안 걸리는 거예요. 이제 붙었다. 실린더와 피스톤이 지금 붙어서 지금 cranking이 안 되기 때문에 어, 시동이 안 걸리는 거다라는 진단을 받았고, 제가 예상하고 간 거랑 완전히 다른 결과였고, 어, 역시 어, 차는 전문가에게 진단을 받아야 됩니다. 딱 누가 봐도 폐차 각이었거든요. 차값에 몇 배가 들어가는 상황이었죠. 왜냐면 제가 차를 삼십만 원에 사왔기 때문에. 그리고 어차피 엔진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를 않았어요. 내가 리스토어를 하기 위해서는 엔진 작업을 한번 하긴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어차피 이제 했었던 거라서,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좀 당황하긴 했어요. 해야 되는 작업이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은 척하고 해달라고 요청을 드렸고, 근데 저는 추가로 좀 더 요청을 드린 게, 어차피 할 거면은 나는 블럭이랑 헤드는 좀 신품을 쓰면 좋겠다 하는 김에 신품으로 했으면 좋겠다고 요청을 드렸는데, 어, 헤드는 부품을 구했어요. 근데 이제 블럭은 부품 구하기가 지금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 헤드는 신품을 올리고, 어, 블럭은 오버홀을 해서 사용하는 걸로, 어, 그렇게 결론을 냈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가 작업을 또 요청드린 게 뭐냐면, 제가 어차피 엔진 내리는 김에 알터를 바꿔달라고 요청을 드렸어요. 어, 그리고 또 미미도 바꿔달라고 했어요. 왜냐면은 엔진을 내린 김에 미미는 그럼 작업하기 정말 쉽거든요. 뭐 미미나 알터 같은 경우는 쉽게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거 추가 작업 요청을 드렸고, 음, 그리고 콤프 상태가 좀 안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것도, 어, 교환을 요청드렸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마티즈를 보러 가는 건 왜 보러 가느냐, 저는 엔진룸을 닦고 싶었거든요. 차를 리스토어하는 입장에서 이제 메인터넌스 관리도 되게 중요하지만 그만큼 중요한 게 저는 디테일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엔진을 내렸을 때, 어, 닦을 수 있을 만큼 어느 정도 닦아 놓으면 엔진룸이 굉장히 깨끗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자, 지금 마티즈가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지금 여기 작업을 여기서 지금 하고 있고요. 여기 엔진 지금 조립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부속품들 뭐 이런 데 다 있고, 마티즈가 이게 삼 기통이라서 그런가 엔진도 작고 뭐 주변 부속품도 나오는 게 별로 없네요. 그리고 이게 엔진룸. 현재 이제 이런 상태입니다. 근데 이게 사실 깨끗하게 하려면 한도 끝도 없는데 그냥 적당하게 좀 닦아놓고, 어차피 미션은 뭐 이런 거 기름때 이런 것들은 미션도 한번 내릴 생각이에요. 그래서 누유가 좀 있는 것 같아서 그때 하기로 하고, 어, 오늘 일단 할 수 있는 거를 좀 해놓고 가겠습니다. 간단하게 엔진룸을 좀 닦았습니다. 뭐 이런 데 좀 닦고, 뭐 스타트 모터나 뭐 안쪽에나 뭐 이런 데. 지금 마티즈 엔진룸을 좀 어느 정도 닦고 어, 집에 가는 길입니다. 가서 보니까 뭐 작업이 거의 마무리 단계더라고요. 어, 엔진룸이 마티즈가 작아서 뭐 별로 닦을 것도 그렇게 많지 않았고, 그리고 제가 또 부탁드린 것들도 다 작업이 완료된 상태예요. 미미도 다 바꿔주셨고, 뭐 알터도 지금 신품으로 이렇게 부착을 해주신 상태입니다. 작업이 마무리되고 이제 출고만 기다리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제가 이제 차를 사갖고 와서 사실 작업을 거의 한 게 없거든요. 그냥 그러니까 거의 첫 작업이에요.
음, 그대로.
그 전에 뛰어서 보니까 미션이랑 이 누유가, 미션뿐만이 아니라 뭐 엔진 뭐 누유가 너무 많아서 그때 당시에는 그러니까 어디서 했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네. 상관없어요.
상황이 다 되니까. 근데 지금 어쨌든 엔진은 이제 됐다고 봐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예, 엔진 쪽은 이제 가스켓 실링 작업이나 다 했기 때문에 오링갈이나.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미션도 이게 만약에 누유가 있으면 어떻게 작업을 할까 하는데, 그냥 요런데 좀 누유 있을 만한 부분만 한번 좀 이렇게 세-, 이렇게 좀 뿌려서,
아,
어, 이제 그래도 기름은 다 없어졌네요.
예, 예, 이제 기름은 다 없어졌고
<laughs> 기름기 엄청 많았는데.
차는 할 때 싹 해야 돼요.
예, 예, 맞아요.
예, 뭐 lower arm, 쇼바, 뭐 활대 링크 그런 것들.
음, 그쵸.
예, 활대 부싱.
어차피 이게 그 전에 안 했을 거예요. 그래서 할 때 그냥 한 번에.
그렇죠. 예. 그래도 뭐 부식이나 이런 건 시- 완전 심한 편은 아닌데.
네, 이게, 예, 그래도 이 차가 원래 마티즈가 부식이 많잖아요.
예, 심, 완전 심한 편 아니에요, 지금.
예, 근데 이 차는 또 그렇게 좀 있긴 한데 사실 다른 마티즈에 비해서는 양호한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예, 살짝 살짝 있는 거고. 엔진 쪽은 웬만한 부속은 지금 다 갈아, 갈아져 있는 상태고, 예, 뭐 플러그나 이런 것도 교체하셨다고 그러니까, 예, 그냥 뭐 크게 보실 거 없으실 거예요.
예, 그렇죠. 예. 네,
엔진 쪽은.
알겠습니다.
예, 벨트나 이런 것도 싹 다 교체해 놨으니까
그러면 제가 출고를 이제 하고 또 타고 다니면서 또 뭐 차가 항상 또, 또 고쳤다고 또 완전 완벽한 건 아니니까, 어차피 작업할 때 좀 깔끔하게, 저는 어차피 할 때 나중에 또 안 열게 막 요런 좀 주의예요.
다 보셔야죠. 예, <laughs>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거 감안해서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자, 지금 마티즈 출고를 오늘 했고요. 제가 이렇게 오면서 좀 타봤는데 사실 막 엄청나게 뭐 차가 갑자기 무슨 엄청 좋아졌다 <laughs> 그런 건 아니에요. 솔직히 이 차 이제 정상 컨디션에 조금 이제 다가선 거지, 무슨 이제 뭐 엔진 작업을 하고 이제 뭐 헤드를 신품으로 올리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갑자기 차가 뭐 완전히 변한 건 아니고, 근데 다만 이렇게 달려보니까 지금은 조금 조여져서 이제 꽉 맞아 돌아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뭐 그 정도지, 갑자기 뭐 출력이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하고 뭐 그런 건 아니에요. 이렇게 엔진 쪽은 사실 그렇게 큰 기대는 없었고, 왜냐면은 그냥 뭐 엔진을 얘가 스왑을 해갖고 바뀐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정상적으로 되돌아왔다, 이제 요 정도의 의미를 두는 거고, 저는 이제 미미를 바꾼 거에 대해서 조금 그래도 체감 효과가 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많이 줄었습니다. 진동이 많이 줄었고, 한데 진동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차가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진동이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줄어든 것 같아요. 근데 이 차 자체가 원래 진동이 좀 있고 뭐 고급차처럼 굉장히 안락하고 편안하고 막 이런 느낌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차가 갖고 있는 그런 잔진동들이 어쩔 수 없이 있는 것 같아요. 뭐 리스토어가 끝났다고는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뭐 작업 하나 했다고 차가 뭐 완전히 변하면 말이 안 되죠. 이렇게 오래된 차가 지금까지 그렇게 큰 작업을 안 했는데, 어, 이 작업을 시작으로 여러 가지 것들이 같이 다 조화가 돼야 차의 컨디션이 전반적으로 올라가는 거죠. 오일팬을 탈거하고 난 상태입니다. 이제 엔진 작업 쪽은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다 작업이 끝났고 일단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 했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마티즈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